디모데후서 4장을 보면 여러분들 바울이 디모데에게 마지막 어떻게 보면 가장 눈물과 가슴을 담은 이야기죠. 그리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디모데는 바울의 마지막 서신서입니다. 그 중에 제일 마지막인 4장입니다. 1절에서 5절을 보면요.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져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굉장히 여러분들 한 구절 한 구절 좀 가슴에 남는, 여러분들 조금 묵상을 한 주간 동안 좀 여러분들 해볼 필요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10가지 우리 목사님 주신 정체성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한 번 더 좀 봐야 될 게 여기에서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네. 이 사람의 삶의 망대는 다릅니다. 자, 이걸 위해서 우리가 먼저 좀 봐야 될게요. 전도운동의 시작과 마지막이 뭔지 알아야 되겠죠. 전도운동의 시작과 마지막에 대해서 목사님이 그 집중훈련 이제 그 시대를 꺼내시면서 목사님 하신 말씀입니다. 지금도 저는 기억이 나는데요. 전도운동의 시작과 마지막은 뭐냐? 매일 나의 영적 상태를 여기에 집중시키는 거라 그랬어요. 매일 나의 영적 상태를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에 집중시키는 이 싸움이 뭐죠? 전도운동의 시작과 마지막이라고 그랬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죠. 이게 얼마만큼 되느냐에 따라 하나님이 전도운동을 나를 통해서 전도운동을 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요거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죠? 어느 정도 내 영적 상태가 여기에 집중되게 만들어야 되냐. 오직 그리스도로. 이렇게 되면 끝이에요. 그리스도로 정말 내가 행복해. 그러면 여러분들이 뭡니까? 흑암 다 무너진다니까요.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절대 제자 붙인다니까요. 그죠? 어느 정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집중되어져야 됩니까? 이게 하나님 나라가 참되게 진짜 누려져야 되는 거예요. 이러면 내가 가는 곳마다 사탄의 나라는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 결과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내게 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답을 주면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내 영적 상태가 오직 성령 충만에 집중돼야 되냐. 예. 요 성령 충만으로 뭐 돼야 됩니까? 내가 참된 힘을 얻을 만큼요. 요렇게 매일 나의 영적 상태를 138에 집중시키는 싸움을 하라는 겁니다. 이게 나의 전도운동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게 내가 해야 될 전도운동의 마지막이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답니다. 초대교회가 여러분들 이거 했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 한 초대교회에 여러분들 로마가 정복했잖아요. 자, 이거를 해야 하면 반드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도 모르게 이 12가지 사탄의 전략이 뭐 돼 있습니까? 이념과 사상이 돼 있다는 말은 우리에게 아예 여러분들이 뿌리 돼 있다는 거예요. 네, 각인을 넘어 뿌리 돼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할 때 이게 뿌리 뽑힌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틀린 내가 보이고 틀린 내가 치유가 되어지고, 여러분들 뭡니까? 올바른 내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예. 틀린 내가 누굽니까? 창세기 3장 4절에서 5절요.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이 12가지를 우리 지금 10가지 발판 가운데 맨 마지막에 사상과 이념을 정복하는 세계인이죠. 그걸 가지고 지금 하는 겁니다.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모든 여러분들이 불신자들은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뭔 말입니까? 내가 주인이요. 하나님 필요 없어. 네가 주인이야. 이 말 아닙니까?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거를 나의 영적 상태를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집중하는 싸움을 해라 하고 이야기하냐. 이때만이 이 틀린 나를 치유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나도 모르게 그렇게 살아가요. 그렇죠? 창세기 6장 4절에서 5절. 이게 여러분들 뭡니까? 돈이면 되잖아요. 예. 전부 요라고 있습니다. 물질에 집착하고 있어요. 말은 하지 않지만 우리 동문도 이렇게 가야 된다니까요. 안 그러면 불신자들이 다 이렇게 가니까요. 나도 이렇게 가야 돼요. 창세기 11장 1절에서 8절. 전부 여러분들이 야망, 성공, 그걸 위하여 바벨탑 쌓고 있잖아요. 이게 뭡니까? 전부 성공 중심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가 요 싸움이 안 돼 있으면요, 매일 나의 영적 상태를 뭐죠? 138에 집중시키는 요 집중 싸움이 안 되면 불신자들이 다 이렇단 말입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세상 나가서 내가 요 불신자, 내가 전도, 이 사람들을 전도를 하고 살려야 되는데 내가 이 사람들 따라가 버린다니까요. 그럼 무슨 전도가 됩니까? 전도 운동이 시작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일 나의 영적 상태를 여기에다 집중하는 싸움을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올바른 나를 계속 회복한다니까요. 요 창세기 3장 4절에서 5절 이 재앙을 해결하는 답을 주셨잖아요. 뭐죠? 창세기 3장 15절.
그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리라. 요게 아닙니다. 요걸 하고 있으면 내가 요걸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요 싸움을 안 하면 나도 모르게 불신자와 똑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틀린 나로 가야 돼요. 틀린 나로 살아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 뭡니까? 이게 이 복음이 내게 뭐가 돼요? 우선순위가 딱 돼요. 이게 올바른 나로 딱 해보자. 그죠? 창세기 6장 14절. 네. 불신자처럼 물질 집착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노아는 120년 동안 여러분들이 방주 만드는 것에 여러분들이 뭡니까? 올인했습니다. 뭡니까? 복음을 붙잡고 굉장한 여러분들이 뭐예요? 물질에 집착하는 게 아닙니다. 뭡니까? 예. 영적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 올바른 내가 딱 회복된다니까요. 내가 복음 안에서 복음 안에 깊숙이 들어가. 그렇죠? 방주 안에 들어오는 자는 무조건 산다 했잖아요. 내가 복음 안에 깊숙이 들어가서 하면 성삼위 하나님께 집중한다니까요. 이 올바른 내가 딱 회복이 됩니다. 성공 중심이 아니라니까요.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요. 뭘 따라 따라갑니까? 그죠? 말씀 따라 딱 간다니까요. 뭐죠? 예. 강단 중심, 언약 중심이 딱 된다니까요. 그러니까요, 내가 딱 회복됩니다. 왜 여러분들이 요걸 하라는 겁니다. 왜 이게 전도운동의 시작과 마지막인지 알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 집중 싸움을 놓쳐버리면요, 여러분들도 모르게 틀린 시스템 속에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요 싸움을 하고 있으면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에 여러분들이 집중 싸움을 하고 있으면요, 집중하는 싸움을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올바른 시스템 속으로 들어간다니까요. 네. 틀린 시스템이 뭡니까?
사도행전 13장 5절에서 12절요. 이게 틀린 시스템입니다. 사도행전 16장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몇 절이죠? 16절에서 여러분들이 뭐죠? 18절요. 그죠? 사도행전 19장 8절에서 20절요. 여기가 틀린 시스템입니다. 예. 불신자는 보세요. 세상은요, 내가 주인이라 전부 물질에 돈이면 되는 줄 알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성공하려고, 예? 굉장한 야망을 가지고 여러분들 살아가고 있다니까요. 자, 이래야 되니까 뭐 해야 됩니까? 귀신 들린 자 찾아가야 돼요. 우상 섬겨야 돼요. 종교 찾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도행전 13장 5절에서 12절 보세요. 정치인들이 여러분들 뭐합니까? 귀신 들린 자한테 잡혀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요 집중 싸움을 하지 않으면요, 이 집중 싸움을 놓쳐버리면 나도 모르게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틀린 나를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야 해요. 그럼 어떡하냐? 나도 모르게 이 틀린 시스템 속에 들어가요. 왜 귀신 들린 자 손에, 귀신 들린 자가 여러분들이, 예? 거기 손에 정치인이 잡혀 있잖아요. 이게 뭔 말입니까? 나도 모르게 이겁니다. 네피림 시스템 속에 들어가야 돼. 내가 여기서 종노릇 해야 돼요. 그죠? 요 네피림 시스템을 움직이는 사람들 밑에서 밥 먹고 살아야 돼. 그죠? 내가 이 네피림 시스템에 끌려가야 한단 말이에요. 내가 요 네피림 시스템에 심부름해야 한단 말입니다. 무너뜨려야 되는데. 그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전부 여러분들이 뭐죠? 점치는 여자를 여러분들이 치유했더니 장사 안 된다고 여러분들이 다 달라붙잖아요. 뭡니까? 예. 내가 요거 따라가야 돼요. 내가 요 속에 있다니까요. 흑암 경제 시스템 속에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동문들 흑암 경제 거기서 여러분들이 밥 먹고 살아야 된다니까요. 이거 따라가야 된다니까요. 내가 여기 종노릇 해야 된다니까요. 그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사도행전 19장 8절에서 여러분들 20절 보시라니까요. 여러분들 전부 뭐죠?
타락문화 시스템이요. 내가 여기 따라가야 돼요. 내 시스템이 내가 나도 모르게 내가 여기 걸려들어야 된다니까요. 그러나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 싸움을 늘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집중하는 싸움을 하고 있으면 내 집중, 내 시스템이 여기에 안 뜨니까요. 뭡니까? 사도행전 1장 13장 1절에서 4절요. 뭐요? 금식하며 성령 인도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뭡니까? 집중해서 기도하잖아요. 요게 내 시스템이 딱 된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의 여러분들이 뭡니까? 준비해 놓으신 축복, 응답, 사람, 문, 현장 다 찾아내는 거예요. 요거를 찾아내는 다 시스템을 가진다니까요. 다릅니다. 이게 내 시스템이 아닙니다. 뭐가 시스템이에요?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여러분들이 16장 몇 절입니까? 6절에서 10절. 그죠? 문 닫혔을 때 뭐 했죠? 밤새 바울이 뭐 했습니까? 하나님께 집중했잖아요. 뭐요? 네. 하나님의 전환점을 발견할 때까지. 그죠? 문제 왔다, 안 됐다, 어려움 왔다, 문 닫혔다. 뭐 했습니까? 하나님의 큰 계획을 발견하는 전환점을 볼 때까지 집중했잖아요. 여기 내 시스템이 딱 됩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여러분들 요 집중 싸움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잘 봐야 돼요. 제가 지금 뭘 말하는지 잘 보세요. 나는 어디에 있냐 이 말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10절, 7절. 이게 내 시스템이 딱 된다니까요. 뭡니까? 예, 하나님의 큰 능력을 입을 때까지 뭐 했죠? 집중했잖아요. 이게 내 시스템이 딱 된다니까요. 자, 세상이 누구에게 무릎 꿇겠습니까? 누가 세상을 끌고 갈 것 같아요? 누가 세상을 살릴 것 같습니까? 세 번째입니다. 왜 이게 다냐? 왜 이게 나의 전도운동의 시작과 마지막이냐? 그죠? 왜 매일 나의 영적 상태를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에 집중하는 싸움을 해야 하냐? 왜 이게 전도운동의 시작과 마지막이냐? 이거 여러분들 보세요. 다르다니까요. 자, 저거를 안 하면 저걸 놓쳐 저 싸움에서 판판이 깨져버리면요.
뭐합니까? 틀린 성공합니다. 네. 그러나 저 집중 싸움을 하고 있으면 올바른 성공한다니까요. 예. 뭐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꼭 잘 잡아야 됩니다. 자, 불신자들은요, 세상은 다 이렇습니다. 자, 내가 주인이죠. 물질에 집착하죠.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죠. 그러다 보니까 우상, 종교, 무속 섬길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러다 보니 뭐합니까? 예. 여섯 운명에 딱 걸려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실제로 성공하고 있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거짓 성공이라. 여섯 운명이 딱 잡혀있다니까요. 이게 실상이라. 내가 주인인 것 같지만요. 요한복음 8장 44절 거짓 주인이에요. 진짜 주인은 사단이라. 그죠? 우상숭배하면 능력 오는 것 같지만요. 거짓 능력이라니까요. 우상숭배하는 자가 굉장히 능력 있는 것 같죠? 거짓 능력이라니까요. 귀신에게서 나오는 거라. 결국 망한다니까요. 불신자가 막 여러분들이 네? 우리보다 더 행복한 것 같고, 네? 우리보다 여러분들이 뭡니까? 네? 막 웃고 다니는 것 같죠? 아니에요. 거짓 행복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가득 지고 있어요. 불신자들 우리보다 잘 사는 것 같죠? 아니에요. 거짓 모습이에요. 그죠? 불신자들이 여러분들이 뭡니까? 에? 보면 미래가 훨씬 더 에? 보장되어 있는 것 같죠? 아니에요. 거짓 미래예요. 그죠? 아니 잘 살아서 저 후손들에게 굉장한 유산을 남기는 것 같죠? 거짓 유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요 영적 상태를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에 집중하는 요 싸움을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면 문제는 우리가 예, 이해됩니까? 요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구원받아 놓고 불신자의 수준으로 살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요 여섯 운명에서 빠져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예. 실제로 영적 상처, 6가지 상처가 내 현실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뭘 설명했습니까? 12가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12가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아는 12가지입니다. 그렇죠? 나의 영적 상태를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여기에 집중, 매일 집중하는 싸움을 할 때 이게 뽑힌다니까요. 이게 뽑혀야 여러분들 뭡니까? 세상을 살릴 수 있다니까요. 그죠? 이걸 뽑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나의 영적 상태를 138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에 집중 싸움하는 이게 이걸 뿌리 내리는, 이 뿌리를 뽑아내는 방법인 겁니다. 그래야 세계 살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영적 상태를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에 집중하는 싸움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왜 됩니까? 가짜 성공이에요. 여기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우리는요, 여기 안 속습니다. 불신자의 거짓 성공에 안 속는다니까요. 거짓 성공인 줄 알아요. 실제로 불신자 6가지 실제의 여러분들 상태를 실상을 안다니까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분명히 아셔야 돼요. 여기에 우리는 여러분들 맞아? 네. 답을 줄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최고의 올바른 성공이 뭡니까? 요겁니다. 요거. 뭐죠? 전도 선교요. 내가 여기에 딱 쓰임 받는다니까요. 뭐 하고 있으면? 이거 하고 있으면. 그죠? 자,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딱 답 내리세요. 늘 아는 내용이지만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라니까요. 여러분들 여기에 있습니까? 그럼 내가 한번 생각해 보면 된다. 내가 여기 실제로 내가 이게 여기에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까? 물어보면 될 거 아니에요. 실제로 내 시스템이 이겁니까? 이겁니까? 그죠? 실제로 나는 이 성공을 하고 있습니까? 이 수준입니까? 아니면 이 성공을 하고 있습니까? 물어보면 될 거 아니에요.
이거 하셔요. 제가 이유를 설명한 겁니다. 이래야 여러분들이 뭐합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새 나라에 여러분들이 뭐죠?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돼버리면 세상 나라 따라가지 않습니다. 세상 나라 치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요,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탄의 나라의 노예, 포로 쏙국되지 않습니다. 뭐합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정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세상 나라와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는 여러분들이 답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여기에 여러분들은 뭐가 됩니까? 썸이 딱 되는 거예요. 끝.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뭐 하면 됩니까? 이거 하시면 돼요. 우리 바쁩니다. 바깥에 우리 동문들 바쁩니다. 바쁜 거 압니다. 그래서 이거 하세요. 조금만 일찍 일어나서 하루에 조금만 시간 내세요. 네. 그래서 12가지 이념과 사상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세상 나라를 치유하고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 세계에 이루는 증인들 되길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우리 동문들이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에 매일 집중하는 싸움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12가지 사단의 것을 뽑아내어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이 각인, 뿌리, 체질되어 전 세계와 237, 특히 5천 종족의 렘넌트들 앞에 증인으로 세워질 수밖에 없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치유하는 증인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탄의 나라가 가는 곳마다 무릎 꿇는 참된 하나님의 능력의 증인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귀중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전도, 선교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동문들을 하나님이 이 시간에 시공간을 초월하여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옵시고 세워 주옵소서. 이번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